안녕하세요. 체육교사 알렉산더슨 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아직 안 하셨다면 천천히 빨리 그리고 억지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육 강 수업은 TaBaTa 중급 레벨과 수업 설명 및 영상에 대해서 학생 여러분들께 설명하고자 합니다. 의리 초급과 달리 중급은 시간과 종목의 숫자가 늘어납니다. 본인에게 맞는 운동 종목이 아닌 본인에게 꼭 필요한 운동 종목을 선택하여 TaBaTa 운동에 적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학년 학생들은 등교 시행 후 수행평가로 실시될 예정입니다. 영상을 꼭 보시고 연습해보세요.
꼭 연습하여 등교 시행 후 힘들게 수행평가하지 않도록 해주시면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체육교사 김정민입니다. 자, 오 강 수업 어, TaBaTa 운동 방법에 대해서 지금 지난 시간에 어, 초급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도 해드리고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도 했고, 그거를 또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알리고자 어, 육 강에는 육 강 TaBaTa 수업에는 중급 코스로 여러분들한테 오늘 어, 칠판에다 적으면서 다양한 운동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설명을 할 건데요. 한번 잘 보시고 어, 집에서 잘 적용을 하셔가지고 자신의 어, 신체 건강을 향상시키고 또 체력적인 부분을 더 증진시키기 위한 노력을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육 강 수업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육 강 어, TaBaTa 운동 중급 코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출발! 어, 온라인 클래스 수업으로 인해서 지금 집에서 그냥 앉아서 많이 수업을 보시는 학생들이 아마 많으실 것 같은데, 요거를 한 번 더 집에서 운동을 따라 하시면 좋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성인이 돼서 혼자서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분명히 찾아옵니다. 그때 혹시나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어, 완전 백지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 어, 아무래도 어, 돈을 더 많이 주고 또 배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어, 선생님이 그 일반 체육 선생님이 아닙니다. 한때 많이 잘 나갔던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What? What the fuck?
여러분들 체력적인 증진과 이 다이어트 운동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지금 어, 일 강서부터 쭉 여러분들한테 나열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 보시면서 운동, 자신의 운동하는 데 맞춰서 적용을 하셔서 음, 운동을 어, 실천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로 이런 운동을 어, 습관화 드려야 됩니다. 습관화. 운동하신 하는 방식들을 몸에서 습관화를 시켜서 내가 나중에 어, 운동을 더 하고 싶은 시기가 찾아올 때 어, 내가 중고등학교, 내가 고등학교 시절에 어, 체육 시간에 이걸 배웠어. 그러면 내가 요거를 어, 어떻게 적용을 해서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겠어. 어, 잘 모르겠어. 그러면 그때 선생님 유튜브 들어가서 한 번 더 운동했던 거를 체크를 해서 자신의 운동에 몸에 맞춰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 들어가실 때 한 번 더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남기지 않으셨던 학생들은 빨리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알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 오 강에는 우리가 오 강 수업 때는 지금 초급을 했죠. 초급.
초급. 자, 육 강에는 이제 중급 하고, 자, 십육 강 아니에요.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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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제 중급 코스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잘 보고 따라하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우리가 되게 고급, 초급은, 초급은 저희가, 우리가 지금 한 이 분 정도를 운동했죠? 자, 그러면 중급은 삼 급, 삼 분으로 적용을 해서 운동을, TaBaTa 운동을 시작을 할 거예요. 어떤 운동 형태에 대한 아웃라인은 다 비슷합니다. 이제 아웃라인 내용들이 다 비슷하고, 이제 그 알맹이가 그 이제 요목조목 들어가는 종목이나 시간, 운동량 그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중급에서는 우리가 초급, 아, 초급에서는 우리가 네 가지 운동을 했죠? 그러면 중급은 몇 가지죠? 여섯 가지. 그렇죠? 여섯 가지 운동을 오늘 TaBaTa 운동에 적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더 자세하게 알려줄게요. 자, 똑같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운동을 뭐 할 거냐? 자, 뭐 할 거기 전에 뭘 설명을 해야 돼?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한 번 더 얘기했죠, 여러분들한테. 자, 뭐라고 얘기했죠? 자, 심폐는 뭐 할 거고, 하체 운동은 뭐 할 거고, 상체 운동은 뭐 할 거고, 그쵸? 근데 여기 뭐 코어도 들어가 있고 뭐 다양합니다. 알겠죠? 자, 요, 이 내막에 맞춰서 선생님이 가르쳐준 이 내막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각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중급 코스니까 총 여섯 가지의 운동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어, 운동을 TaBaTa 운동에 적용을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어, 처음에 이제 똑같이 해볼게요. 자, 이십 초. 자, 이십 초. 뭐, 뭐 첫 번째 운동으로 뭘 하면 좋을까요? 지난번에 버피 테스트 일, 이가 있었죠? 어, 버피 테스트, 오늘은, 오늘은 버피, 버피 테스트 일 번을 적용할게요. 자, 그 다음에 십 초를 쉽니다. 알았죠? 십 초 S라고 할게요. S라고 할게요. 그러면 두 번째 운동은 뭐 할까요? 들어갈게요. 액션 트위스트.
트위스트 운동을 이십 초간 할게요. 십 초. 자, 이거 하얀색으로 쓰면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좀 더 빨간색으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십 초를 똑같이 쉬면 알겠죠? 자, 이제 두 번째 운동 끝났어요. 사이드 스쿼트. 사이드 스쿼트를 이십 초간 또 합니다. 자, 사이드 스쿼트 영상 보여주시고, 러시아 트위스트 영상 보여주시고, 버피 하시는 영상 일 번 동작, 아니, 뭐, 영상 보여주세요. 푸시업. 푸시업. 자, 여학생은 대개 무릎 대고 하고 남학생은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데, 일단 푸시업도 종류가 많죠? 푸시업은 기본적인 거 한번 적용해 볼게요. 푸시업 일 번. 자, 푸시업 일 번 자세 보여주세요. Oh, no! No! 자, 됐죠? 또 십 초를 쉽니다. 자, 됐나요? 자, 이제 네 가지 종목을 선생님이 지금 또 보여드렸고, 양쪽 좌우로 다리를 벌리면서 하는 점프 플랭크 볼게요. 자, 육 번은 뭐죠? 자, 마지막으로 hip up 운동 할까요? hip up 운동 십 초 할게요, 오늘은. 자, 이것도 이십 초. 그래서 십 초 쉬고. 자, 지금 선생님이, 어, 지금 TaBaTa 운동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렇게, 어, 지금, 어, 육 강 강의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한번, 한번 보시면 될까요? 자, 첫 번째 다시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자, 첫 번째 운동으로는, 어, 버피 테스트 했습니다. 버피 테스트 일 번 적용했고 십 초를 쉬고, 어, 이때 십 초 쉴 때 물 같은 거 갖고 있으면 좋죠. 아무래도 순환기 운동이고 좀 빠르게 빠르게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물, 물 챙기면 좋고. 자, 이 번은 Russian twist, Russian twist 복근 운동 많이 하죠. 트위스트 십 초 하고, 오, 아, 이십 초 해보고 또 십 초 쉬고. 자, 삼 번으로는 사이드 스쿼트입니다. 사이드 스쿼트 이십 초 동안 적용해주고 십 초 쉬고. 자, 네 번째 종목으로는 <clears throat> 푸시업 일 번으로 할게요. 여자는, 여자는 이제 무릎 대고 할게요. 무릎이라고 쓰고 여학생들은 무릎 대고 하는 거 다 해줍니다. 다 하고 십 초를 쉬고 또 점프 스쿼트 보이나요? 칠판? 음, 점프, 아, 점, 점프 플랭크, 플랭크 하실 때 또 적용하고, 자, 육 번으로는 이제 hip up, 어, 이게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부상당하지 않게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어, 큰 목적이라고도 저는 선생님도 생각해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선수 생활 때 무릎 수술을 굉장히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어, 부상을 당하지 않게 이 운동을 적용을 하려고 그러면 첫 번째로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준비 운동. 그렇죠. 선생님이, 어, 일 강 첫 번째 시간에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 영상을 올렸었죠? 그거를 한번 보시고 스트레칭을 먼저 집에서 체육 시간, 시간, 온라인 클래스 시간에 맞춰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그리고 쭉 하시고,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또 항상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가 더 중요합니다. 자, 운동을 열심히 했어요. 그럼 그, 그 근육에 상처가 나기 때문에 근손실이 온다, 그죠? 젖산도 쌓이고 여러 가지 근육이 피로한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주저앉아서 쉬면 안 되고 스트레칭, 마무리 스트레칭을 차분하게, 어, 동적 스트레칭과 정적 스트레칭을 번갈아 가면서 스트레칭 근육을 늘려주시는 운동을 해주시면 그래도 이 운동을 하고 나서의 근육, 근육에서 오는 최소한의, 어, 피로도와 근육의 근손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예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스트레칭 항상 준비 운동, 스트레칭, 마무리, 마무리 스트레칭, 마무리 스트레칭 항상 해주시는 거 머릿속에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For round one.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time. Don't sit down. Keep moving around. Get ready for round two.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time. Don't sit down. Keep moving around. Get ready for round three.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time. Don't sit down. Keep moving around. Get ready for round four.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time. Don't sit down. Keep moving around. Get ready for round five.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time. Don't sit down. Keep moving around. Get ready for round six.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time. Don't sit down. Keep moving around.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리리, 리리, 리리.